가장 이 위원회를 좀 활발하게 활용하고 있는 대선 후보가 누군지 아십니까?
이재명 후보로 알고 있습니다.
계속 문제 제기를 하는 것 자체가 그 기자에게 또 언론사에게 위압적으로 이렇게 작용하는 그런 효과가 없겠습니까? 예, 대구 북구을 출신 국민의힘 김승수입니다. 오늘 이석형 위원장님 그리고 표완수 이사장님 업무보고 잘 들었습니다. 지난해부터 특히 올해 들어가지고 언론중재법 처리와 관련해서 특히 이제 민주당의 일반개인 강행처리 시도와 관련해서 우리 여야 간의 치열한 논란과 대치가 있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지금 미디어 특위가 합의에 의해서 지금 설치가 됐고 운영되는 이런 그간의 여러 가지 정황을 보더라도 지금 언론중재위원회 또 언론진흥재단의 중요성이 뭐 제가 말씀 안 드려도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현재는 내년 3월 대선을 앞두고 굉장히 국가적으로 중요하고 또 민감한 시기입니다. 언론의 사회적 파급력과 중요성을 생각해 보면은 두 기관의 그런 중립적인 태도와 역할은 무엇보다도 지금 절실히 요구되는 그런 시점이 아닌가 합니다. 특히 언론중재위원회는 중앙선관위 이상으로 앞으로 중요한 역할을 좀 하게 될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도 앞서 이제 업무보고에도 있었습니다만은 언론중재위원회가 여러 가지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선을 앞두고 선거기사심의위원회를 지금 구성해서 운영하고 계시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 위원장님, 이 선거기사심의위원회는 어떤 목적으로 지금 구성 운영하고 있는 겁니까?
선거의 공정성, 형평성을 목적으로 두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앞서 제가 이야기 드린 바와 마찬가지로 이 선거기사 심의회가 여러 가지 제소에 대해서 어떻게 결정을 내리고 판단을 내리느냐가 앞으로 우리 국민들의 판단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친다고 보기 때문에 엄격한 중립성이 요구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이제 선거기사 심의회가 지금 이미 내년 대선 앞두고 운영되고 있는데 가장 이 위원회를 좀 활발하게 이용한다 그럴까요? 활용하고 있는 대선 후보가 누군지 아십니까?
이재명 후보로 알고 있습니다.
이 직권이 아니고 본인 그러니까 이 당사자가 시정 요구해서 지금 심의한 것들은 현재까지 거의 뭐 이재명 후보가 시정 요구한 게 전부가 아닌가 이렇게 싶습니다. 그렇죠?
예, 거의 전부에 속합니다.
이재명 후보가 이렇게 여러 가지 비판적인 언론에 대해 가지고는 뭐 계속해서 이렇게 시정 요구를 언론중재위에 제소를 하고 있습니다. 몇 가지 한번 사례를 보겠습니다.
지난 10월 6일 대장동 원주민 유동규가 내 말이 이재명 말이라고 했다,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양 시정 요구를 했습니다만은 중재위에서는 기각 결정을 내렸죠.
예, 그렇습니다.
허위 사실 단정하기 어렵다는 이유였습니다. 다음 한번 보시죠. 중앙일보 기사입니다. 화천대유 대장동 개발 참여 성남시서 사전에 인지한 정황. 이 기사에 대해서도 또다시 시정 요구를 이재명 후보 측에서 했습니다. 이 부분도 결정이 기각으로 났죠.
예, 그렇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게? 이게 기사 자체가 성남시의회 회의록에 기재된 사실이라든지 또 다른 여러 가지 정황으로 봤을 때는 허위의 기사라고 할 수 없기 때문에 기각 결정 내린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위원장님?
그렇습니다. 네.
예, 다음 한번 보시죠. 이 동아일보 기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대장동 빼고 모두 초과 이익 환수 장치를 했다는 기사에 대해 가지고도 문제가 있다고 그냥 시정 요구를 했습니다. 역시 허위를 적시하였다 보기 어렵다 해서 기각 결정이 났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한번 보시죠. 이거 외에도 보면은 김창룡 칼럼에 버럭 이재명이 유동규의 배은망덕이 왜 잠잠할까? 또 김만배 만난 뒤에 이재명 무죄, 권순일 전 대법관 이상한 침묵, 이재명 변호사비 3억 줬더니 20억 준 의혹, 이런 여러 가지 시정 요구를 냈습니다만 전부 다 줄줄이 지금 기각 결정이 됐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 위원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시정고 위원회가 별개로 독립적으로 구성이 돼서 지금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론중재위원회 입장에서 위원장이 이렇다 저렇다 말하기는 좀 어렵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위원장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사실이 아닌 부분에 대해서 잘 판단해서 기각 결정 내는 것에 대해서는 저는 굉장히 존중을 합니다만은 이거 자체가 언론에 대해서 기각 여부를 떠나서 계속 문제 제기를 하는 것 자체가 그 기자에게 또 언론사에게 좀 위축될 수 있도록 하는 위압적으로 이렇게 작용하는 그런 효과가 없겠습니까?
다만, 예, 간접적으로 그런 영향이 다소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이제 이렇게 앞으로도 시정 요구가 오면은 중재위에서 중재 결정하는 과정에서 해당 기자나 해당 언론사에 소명 요청을 한다든지 자료를 요구한다든지 이렇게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런 과정에서 기자나 언론사가 위축될 수 있고 또 그런 걸 노린 게 아닌가. 엄연히 이게 기각될 걸 예상하면서 그렇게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의심이 든다는 거죠. 왜 제가 이런 말씀 드리냐 하면은 지금 언론중재법 개정안에 인터넷 열람 차단 청구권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인터넷 열람 차단 청구권의 필요성에 대해서도 저는 어느 정도 인정을 합니다만은 이 부분에 대해서 요건을 엄격하게 하지 않으면은 이와 똑같이 실질적으로 기자나 언론사에게 상당히 이 표현의 자유를 위축시킬 수 있는, 기사 취재를 위축시킬 수 있는 그런 예상치 못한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같은 논리라면 정정보도 청구나 반론보도 청구도 같은 간접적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같은 맥락에서 열람차단 청구권이 그런 영향을 미칠 수는 있을지 몰라도 그 피해자 입장에서 보면 결국 그 가장 인터넷상의 잘못된 보도에 대한 시정, 그것이 피해가 회복되는 방법으로서 열람 차단 청구권은 예, 그렇습니다.
예, 위원장님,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현재도 사실은 그런 결정이 내부적으로 합의하에 내리고 있고 해서 어느 정도 필요성에 대해서는 저는 공감을 합니다만은 이렇게 부장의 소지에 대해서 엄격하게 그런 예방 장치를 마련하고 나서 이렇게 법제화시킬 수 있는 그런 방안을 검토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게 앞으로 논의 과정에서 계속 좀 검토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예.
언론중재위원회는 뭐 제가 질문을 마무리하고, 그리고 언론진흥재단 관련해 가지고 지금 중앙 언론도 어렵지만 지역 언론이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작년 올해 지역 언론에 대해서 좀 지원을 많이 좀 확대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지금 지방 소멸 소멸 그러는데 저는 지방이 경쟁력을 확보하는 데 있어가지고 지역 언론의 경쟁력 확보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역 언론들이 굉장히 이런 위기 상황을 좀 이렇게 극복하면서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도록 하는 데 있어서 우리 언론진흥재단 앞으로 그 계획이라든지 방향이 있으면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역 언론을 돕는다는 것은 여론 다양성 확보하고 풀뿌리 민주주의를 위해서 매우 긴요한 일입니다. 저희 언론진흥재단에서는 지역 언론을 위해서 특히 그 코로나19 시대에 많은 특별 지원을 했습니다. 그리고 국회에서도 의원님들께서 지역 언론을 돕기 위해서 이 법률 개정안도 내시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의원님들이 도와주신다면은 저희도 성심껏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승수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예.